아시아타임즈 헤드라인 뉴스.
국내 반도체 기업들이 수요 부진과 매출 감소라는 이중고 속에 어려운 한 해를 보냈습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올해 삼 분기까지 누적 이십조 원이 넘는 적자를 기록했고 심화되는 미중 반도체 패권 경쟁으로 기업들의 투자도 제한됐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국내 반도체 기업들은 적극적인 감산과 대규모 시설 투자에 나서면서 생존을 모색하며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 우려에도 불구하고 국내 대형 제약사들이 파이프라인 확대를 위한 연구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아시아타임즈가 국내 제약사들의 올해 삼 분기 누적 기준 알앤디 비용을 조사한 결과 대웅제약, 제이더블유중외제약, 지씨녹십자, 한미약품, 일동제약, 삼진제약 등의 업체가 매출액에서 십 퍼센트 이상을 연구개발에 투자하고 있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직원들이 받는 복지 혜택이 기업 규모에 따라 갈수록 차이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대기업의 복지는 점차 좋아지고 있는 반면 중소기업은 축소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용노동부에 따르면 최근 발표된 이천이십이 회계연도 기업체 노동비용 조사 결과에서 상용 근로자 십 인 이상 기업체가 근로자 일 인에게 쓰는 법정 외 복지비용은 월 이십사만 구천육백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시중은행을 대상으로 한 부동산과 건설 관련 대출액과 연체가 급격히 증가하며 부동산발 금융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한은은 최근 통화신용정책 보고서를 통해 가계와 기업 대출 증가를 부동산 부문이 주도하지만 주택시장의 불확실성은 큰 상황이라며 부동산 관련 대출을 금융불안 요소로 지목했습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이 영상들도 추천드려요.